우리 주님이 매우 슬퍼하십니다. 이 신자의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노아가 목적을 가졌을 때는 홍수를 이겨낼 수 있는 방주를 지었으나 비전을 잃어버리자 만취하게 되었다. 사울이 세상의 왕들을 정복하는 것이 목적이었으나 초점을 잃어버리자 다윗을 향한 질투심을 이기지 못했다. 다윗이 하나님의 능력을 상상하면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으나 목적을 잃어버리자 정욕을 이길 수 없었다. 솔로몬은 세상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고 목적했으나 그 목표를 잃어버렸을 때에 이방 여인들에 대한 집착을 통제할 수 없었다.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삼손, 나실인이지요. 나실인이라고 하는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어버리게 되자 이방 여인 들릴라로 인하여서 두 눈이 뽑히는 비참한 운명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그 민족과 하나님은 이방 민족들에게 조롱을 받죠. 이와 같은 상황이 지금 사무엘 시대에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상황의 상황이 바로 이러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애굽에서 노예 자리에서 건져 주셨고 구원해 주시면서 택하신 후에 그들에게 이렇게 그들의 목적에 관하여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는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서 이러한 비전과 목적을 정해주셨습니다. 이들이 애굽에서 노예 자리를 벗어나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그 약속의 땅에서 모든 민족에게 제사장적인 나라로 역할해야만 하는 것이죠. 이 제사장 나라라는 것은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치를 보여야 되는 사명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치를 보여야 하는 사명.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들어오도록 하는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을 잘 말씀해주는 성경 구절 한 부분이 있습니다. 스가랴 팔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인데요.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고 각지에서 사람들이, 지도자들이 몰려오리라. 그들이 서로 의논하며 말할 것이다. 이 일에 동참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일에 우리도 동참해야 하지 않겠는가? 만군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지 않겠는가? 망설일 이유가 무엇인가? 가자. 많은 민족들과 힘 있는 나라들이 만군의 하나님이 주는 복을 얻고자 예루살렘에 몰려들 것이다. 만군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때에 서로 언어가 다른 열 사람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소매를 붙들고 말할 것이다. 우리도 당신과 같이 가게 해 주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말을 우리가 들었다고. 여기에 나오는 서로 다른 언어가 다른 열 사람이라는 뜻은 각기 다른 열 개의 나라에서 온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상징적으로는 모든 열방 민족을 말하는 것이죠. 그 모든 민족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사람들의 옷소매를 붙잡고 그와 함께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하나님만이 참복을 내려주신다는 분임을 유다 백성을 통해서 그들이 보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저하고 망설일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복이 저기 있는데 우리 유다 사람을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가자고 부탁해보자 라고 하면서 그들의 옷소매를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이 붙잡는다는 것은 간절함을 말합니다. 저 얍복강가에서 야곱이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면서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놓아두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붙잡는 거 있죠. 그런 붙잡음을 말합니다. 유다 한 사람의 옷소매를 붙잡는다. 신약시대 우리 입장에서 보자면 예수 믿는 우리를 보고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 옷소매를 붙잡으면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하는 것을 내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복이 그들에게 있음을 보았습니다. 나도 예수 믿고 싶으니 나를 제발 교회에 데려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 것입니다. 왜 아멘 안 하십니까? 이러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보고서 교회에 데려가 주십시오. 이렇게 부탁하는 거랑 똑같다는 것이죠.
신자는 예수 믿으면 전부가 아닙니다. 예수 믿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주신 삶을 아름답게 갖고 나아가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큰 목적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고 애써야 하는 것이죠. 저 태평양과 인도양에 살고 있는 황갈색 수염상어라는 짐승이 있습니다. 황갈색 수염상어. 이 상어는 그 뱃속에서 새끼를 다 길러서 낳아서 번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본 촬영팀에서 처음으로 그 뱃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새끼 상어를 촬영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발견을 했죠. 이 어미상어 안에는 그 아기집이 두 개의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방. 그 두 개의 방에 스물네 번이나 이 새끼상어가 오고 가면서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쉬운 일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왜 이것이 놀라운 일이냐 하면은 그 새끼상어가 어미상어와 더불어 탯줄이 연결되어 있는 데다가 더더군다나 두 개의 방으로 되어 있는 이 아기집은 좁은 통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새끼상어의 몸을 구부려야, 완전히 폴더폰처럼 접어야만 그곳을 통과해서 오고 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신경이나 근육이 아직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매우 놀라운 발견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왜 이 새끼상어가 그 어미의 안에 있는 아기집의 두 방을 오고 가면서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느냐? 그 어미상어가 새끼상어가 자라도록 영양란을 수없이 계속 놓아주기 때문에 그 먹이를 찾아서 살려고 살려고 그렇게 오고 가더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자는 바로 이 상어가 살려고 끊임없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일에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초대 교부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분은 이것을 목적론적 피조물, 목적이 있는 피조물이다, 이런 뜻에서 목적론적 피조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자는 바로 누구에게 굶주림을 갖고 있는 자냐? 하나님의 영광을 굶주려 하는 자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기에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목적이 있는 인생이라, 이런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영광에 굶주려 있어야 합니다.
신자는 돈에 굶주린 자도 아니고 세상 인정이나 명예나 인기나 정욕에 굶주려 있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가장 괴롭히는 것은, 괴롭게 하는 것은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나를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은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최대치로 드러나는 것이어야만 합니다. 우리를 가장 흥분시키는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참여하는 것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새끼 상어가 먹이를 얻기 위해서 활발하게 움직이듯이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활발하게 움직이고 애쓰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러한 삶이 신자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제사장적인 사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민족의 의식과 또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가운데 가나안 족속과 같이 변해버렸습니다. 그 땅의 백성과 같이 자기 욕망과 탐욕과 이기심과 지파 간의 경쟁으로 가나안 사람처럼 되어버렸다 하는 것이죠. 가나안 문화를 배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그 제사장적인 책임이 있는 이 백성이 오히려 가나안 사람보다도 더 지독한 세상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엘리 제사장과 엘리의 가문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을 어떻게 읽으셨습니까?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가장 중요한 장소, 실로라고 하는 예배 장소에 누가 있었다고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으로 있었다. 사무엘서를 기록하는 초기부터 이것을 두드러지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 시대가 얼마나 암담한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그들에 대한 소개를 보십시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하여서 이렇게 말하죠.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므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상 이 장 이십오 절 하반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말씀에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말씀이 희귀하였다는 것이죠. 이 삼 장 일 절 공동번역 개정에서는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소년 사무엘은 엘리 밑에서 야훼를 섬기고 있었다. 그때는 야훼께서 말씀도 자주 들려주시지 않았고 계시를 보여주시는 일도 드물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말씀과 계시를 들려주시지 않았고 보여주시지 않았다고 강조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 알지 못했다는 것은 지적인 앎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그분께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민족의 지도자들인 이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대신 하나님께 합당하게 예배드리는 대신 자기의 물질적인 욕심을 채우고 정욕을 채우는 일에 몰입해 있었다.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백성을 통치하는 수단이죠. 수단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인격과 동격입니다. 때로는 하나님 자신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고 영적으로 대단한 중병에 걸렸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이러하니 그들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은 말할 것도 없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 하나님의 목표와 비전을 상실해버리고 타락하여 세상 사람처럼 되고 맙니다. 우리 신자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목적을 잃어버리면 세상 사람과 똑같이 됩니다. 주일 세 번만 빠지면 세상 사람과 똑같아집니다. 경험하셨죠? 왜 저를, 저를, 저를 그렇게 노려보시는 거예요? 경험하셨죠? 주일 세 번만 빠지면 세상 사람과 똑같아집니다. 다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하나님의 사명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될 마땅한 삶의 추구나 인간관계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해가는 그 방식을 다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처럼 자기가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하는 그 방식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우리 흔히 사회에서 이런 말 하지요. 돈을 잃어버리면 조금 잃어버린 것이고, 명예를 잃어버리면 절반을 잃어버린 것이지만 건강을 잃어버리면 전부를 잃어버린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저는 여기다 한 가지 덧붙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면 사명을 잃어버려 세상 사람처럼 된다. 세상 사람처럼 된다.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의 책에 삶의 의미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프랑스에서 설문한 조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팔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인생에서 가치 있게 만들고 삶의 의미를 찾아야 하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팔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서 미국에서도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칠천구백사십팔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칠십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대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삶에서 자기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일이라고 그렇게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프랭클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개인적인 삶에서 자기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는 일에 의지를 갖지 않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정신적인 혼란을 겪게 된다. 그러면서 그는 그 정신적인 혼란에 대해서 이렇게 명령했, 명명했습니다. 누제닉 노이로제. 누제닉 노이로제. 이것은 인간의 본능이나 갈망에서 오는 그러한 혼란이 아니라 인간 본연이 갖는 목적을 상실한 까닭에 오는 혼란이 누제닉 노이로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 신자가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의 목적에 따른 삶이 아니라 세상에 휘둘리는 삶, 세상에 휘둘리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세상에 휘둘린다는 삶이 이런 것입니다. 왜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못생겼을까? 나는 왜 다른 사람들보다 별 볼 일 없는 인생을 살까? 왜 우리 집은 지리 복도 없는가? 왜 내가 하는 일은 하나도 되는 일이 없을까? 왜 나는 더 좋은 자동차를 못할까? 왜 인생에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걸까? 이게 세상에 휘둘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성들 잘 들으세요. 세상에 휘둘리는 삶. 왜 입을 옷이 하나도 없을까? 장롱에 그렇게 많은 옷이 있으면서 매번마다 입을 옷이 하나도 없다. 순전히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라는 그 시각에서 열등감을 갖고 왜곡된 우월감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 상실은 의미 상실이고 의미 상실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상실해버리는 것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런 까닭에 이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
신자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목적에 이끌림받는 삶이어야 시련도 이겨내고 환난도 이겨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유혹과 시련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목적에 이끌림받는 사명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무엘이 등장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이렇게 목적을 상실하는 삶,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한 암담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준 비전과 계획이 상실되는 듯하게 보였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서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영적인 재탄생과 번영을 하나님께서는 꿈꾸셨는데 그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꿈이 좌절된 듯 보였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고 무자격자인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죠? 사무엘 선지자를 그 백성 가운데 보내주십니다. 사무엘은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모세 이후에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통치자로서 역할한 사람은 사무엘이 유일합니다. 이것을 감당해낸 사람이 사무엘이죠. 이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이면서 왕정정치, 그러니까 왕의 제도가 도입되는 일에 초석을 놓아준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그 백성이 언약 관계임을 깨닫게 하면서 제사장 나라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을 소망으로 불어주어 넣었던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그 백성이 낭망하지 아니하도록 일깨워줬던 민족의 선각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무엘이 어떻게 역사 속으로 들어오는지 그 환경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이 절을 보십시오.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육 절 칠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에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이런 이야기 어디서 들어보았습니까? 우리 이야기죠. 우리 이야기. 우리 이웃집 이야기고 우리 주변에서 흔히 듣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주시는데 특별한 환경 속에서 초월적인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겪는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더라 하는 것입니다. 실망스럽고 기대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사람과 환경, 조건, 상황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창조주이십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만드십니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이미 창조하신 그 환경과 삶을 무대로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제 공생애를 사역하기 위해서 공생애 구속사역을 구체적으로 일하시기 위해서 세례 요한에게 물세례를 받고자 그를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달라고 부탁하시고 세례 요한이 기도를 하고 거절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일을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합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명히 우리와 우리가 이같이 하여 누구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세례 요한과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이죠. 구속사역은 예수님만이 이루십니다. 아멘입니까? 구속사역은 분명히 예수님만 이루십니다. 그러나 그 구속사역을 이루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앞서 사역한 것들을 기꺼이 사용하시겠다고 작정하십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의존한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꺼이 그것을 사용하시겠다고 하는 작정입니다. 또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삼십삼 세의 건장한 남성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마리아의 태를 사용하셔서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의 활동하는 무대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숨쉬고 살고 있는 이 시간과 사용, 그 공간을 하나님의 활동 무대로 기꺼이 사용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야기가 가득한 삶의 현장, 눈물과 아픔, 고통, 슬픔, 실패, 쓰라림, 고난, 때로는 모순이 가득, 가득 찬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이야기를 하나님의 구원 이야기, 은혜의 이야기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그들의 일상을 예의주시하며 살렸습니다. 왜? 그 배후에 하나님의 작용이 있음을 믿었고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우리의 눈에 선하게 보이든 선하지 않게 보이는 일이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려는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그 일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드릴, 드릴 수 있을까를 늘 찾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일하시는 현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에게도 나에게 왜 이런 일이 라고 강하게 반발할 만한 일들이 있지요. 분명합니다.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의 마음대로 판단하고 내 마음대로 살려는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자의 일상은 우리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 무대가 아닙니다. 빨리 흘려보내거나 빨리 해치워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우리 일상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실패나 허물이나 연약함, 고통, 앞뒤가 맞지 않는 모습, 이 모든 삶까지도 하나님은 기꺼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인 우리를 살리시는 일에 사용하시는 까닭에 우리의 일상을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믿고 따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의 일상이 달라지는 것이죠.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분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강권하시는 사랑에 압도된 사람의 일상은 이렇게 달라진다고 하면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보잘것없고 지겨운 일을 하면, 하면 신기하게도 그 일들이 거룩해집니다. 가장 진부하고 평범한 일이었는데 그들이 하면 뭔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그렇습니다. 의미를 찾지 못한 채 그냥 우리의 삶을 흘려보내지 마시고 이 일을 빨리 뚝딱 해치워버리는 급급한 인생이 되지 마시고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고통으로 눈물을 흘릴 수 있지요. 그러나 눈물만 흘리지 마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뜻 알기를 힘쓰시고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어떤 일이나 사람이나 환경이나 그 속에서 하나님의 활동을 목격하시고 그분의 역사를 친히 목격하며 찾아갈 수 있는 은혜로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